지금 남미 대륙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일 위의 농업 대국, 브라질의 농업부 장관이 지난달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의 방문 목적은 단 하나, 제발 한국의 씨앗을 저희에게도 팔아주십시오. 미국 몬산토가 삼십 년을 투자하고도 포기한 땅, 중국 시노켐이 수백억 달러를 쏟아붓고도 백기를 든 땅, 브라질의 죽음의 땅이라 불리는 세하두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단 세 알의 씨앗으로 이곳에서 오백억 달러, 우리 돈 육십오조 원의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육십 년 전 조국에 버림받았다 믿었던 칠십구 세 한인 이민자, 그가 육십 년 만에 잃어버린 조국을 다시 만난 순간입니다. 유엔 식량농업기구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생명의 역습이라 명명한 브라질의 충격적인 진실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제임스 오닐입니다. 런던에서 네이처 푸드 객원 에디터로 일하고 있죠. 지난 삼십 년간 유엔 식량농업기구 에프에이오에서 전 세계의 식량 안보 위기를 추적해왔습니다. 아프리카의 가뭄, 동남아의 홍수, 그리고 거대 종자 기업들의 특허 전쟁까지 지켜봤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제 삼십 년 경력에서 가장 충격적인 보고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브라질 정부가 작성한 세하두 지역 농업 생산성 비교 보고서였죠. 세하두는 브라질 국토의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대한 고원입니다. 문제는 이 땅이 강한 산성을 띤 붉은 흙, 라테라이트라는 겁니다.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양분이 전혀 없는 죽음의 땅이죠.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의 몬산토가 이 땅에 도전했습니다. 산성 토양에서도 자라는 지엠오 옥수수를 개발하려 했죠. 삼십 년간 수십억 달러를 쏟아부었지만 생산성은 처참했고 결국 이천이십일 년 공식 철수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번엔 중국의 시노켐이 뛰어들었습니다. 막대한 자본으로 토양 자체를 개량하려 했죠. 하지만 산성비가 한 번 내리자 모든 투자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받은 보고서에는 믿을 수 없는 수치가 적혀 있었습니다. 몬산토 철수 전 최종 십오 퍼센트, 시노켐 현재 십일 퍼센트, 그리고 케이 영영일이라는 정체불명의 종자, 생존율 구십팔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라고요? 이건 오타가 분명했습니다. 저는 당장 편집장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내 인생을 건 특종이거나 아니면 희대의 사기극이다. 내가 직접 브라질로 가봐야겠다. 시월 십사일, 저는 런던 히드로 공항을 출발했습니다.
상파울루를 거쳐 브라질리아, 거기서 다시 경비행기를 타고 세아두의 중심부 바헤이라스라는 도시로 향했습니다. 총 비행시간만 이십 시간이 걸렸죠. 경비행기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처참했습니다. 수십 년간 방치된 농기계들이 녹슬어 있었고 땅은 마치 화성 표면처럼 붉고 건조했습니다. 공항에 마중 나온 브라질 농업연구소의 페드로 박사가 제게 말했습니다. 오닐 박사님, 환영합니다. 여기가 바로 몬산토가 포기한 땅입니다. 저는 지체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페드로, 케이 영영일부터 보여주시오. 차를 타고 삼십 분을 더 달렸습니다. 방진복으로 갈아입고 거대한 실험 농가로 들어섰죠. 그리고 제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왼쪽에는 말라비틀어진 옥수수, 오른쪽에는 사람 키의 두 배가 넘는 푸른 옥수수 밭이 보였죠. 왼쪽은 몬산토가 마지막으로 남긴 알알 옥수수였습니다. 키가 일 미터도 안 되고 잎은 노랗게 타들어가 있었죠. 그런데 오른쪽 케이 영영일 구역은 옥수수 줄기가 제 키를 훌쩍 넘어 삼 미터는 돼 보였습니다. 잎사귀는 짙은 녹색이었고 줄기마다 굵은 옥수수가 두세 개씩 달려 있었어요. 이게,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페드로 박사는 저를 실험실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데이터를 보여줬죠. 오닐 박사님, 핵심은 뿌리입니다. 몬산토의 옥수수 뿌리는 삼십 센티미터를 채 파고들지 못했습니다. 붉은 산성 토양의 독성을 견디지 못하고 썩어버렸죠. 하지만 케이 영영일의 뿌리는 지하 이 미터까지 거대한 나무 뿌리처럼 뻗어 있었습니다. 이건 유전자 조작입니까? 페드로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게 바로 몬산토와 중국이 경악한 이유입니다. 전통 육종 방식이요. 한국인들은 유전자를 조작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 척박한 땅을 견디는 놈을 찾은 게 아니라 이 땅의 산성 독성을 먹고 자라는 놈을 만들어냈습니다. 케이 영영일의 뿌리에서는 특수한 산이 분비되었습니다. 이 산이 붉은 흙의 독성 물질 알루미늄을 중화시키고 오히려 그것을 양분으로 흡수하도록 진화한 겁니다. 몬산토가 땅을 바꾸려 했다면 한국은 땅과 싸워 이기는 종자를 만든 것입니다. 페드로는 브라질 정부가 이 종자를 얻기 위해 삼 년간 한국의 작은 종자 회사에 매달렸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그들은 팔지 않았습니다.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이유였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 땅은 한국인들에게 아픈 역사입니다. 아픈 역사라니. 저는 이 케이 영영일이라는 종자가 단순한 농업기술이 아님을 직감했습니다.
페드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종자를 처음 테스트한 곳이 어딥니까? 여기서 북쪽으로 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한국인들이 처음 정착했던 곳이죠. 지금은 거의 폐허가 되었지만 김 선생님이라는 분이 홀로 그 땅을 지키고 있습니다. 저는 당장 그곳으로 가야 했습니다. 이 기적의 시작점에는 분명 육십 년 전의 아픈 역사가 얽혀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낡은 지프를 타고 비포장도로를 달렸습니다. 페드로가 말한 한국인 정착촌이었죠. 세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은 마을이라고 부를 수도 없는 곳이었습니다. 무너진 흙벽돌집 몇 채와 십자가가 부러진 작은 교회가 전부였죠. 그리고 그 한가운데 낡은 트랙터를 수리하고 있는 노인을 발견했습니다. 기름때 묻은 작업복, 깊게 팬 주름, 칠십구 세의 김철수 씨였습니다. 제가 유엔에서 왔다고 소개하자 그는 경계심 가득한 눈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여기까진 웬일이시오? 육십 년 동안 아무도 안 오던 땅인데. 저는 케이 영영일 종자에 대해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에 김 선생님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수리를 멈추고 그늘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 육십 년 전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이었소. 나라가 우리를 보냈소. 아마존의 기적, 새로운 땅이라고 했지. 부산항에서 배를 타고 오십 일을 왔소. 백삼 가구, 오백 명이 넘었지. 하지만 그들이 도착한 곳은 아마존 밀림이 아니라 나무 한 그루 없는 이 붉은 사막, 세하두였습니다. 속았다는 걸 깨닫는 데는 하루도 안 걸렸소. 땅을 파니 붉은 흙먼지만 날리고 물은 썩어 있었고 밤에는 독사와 전갈이 기어나왔지. 이민자들은 정부에 편지를 썼습니다. 살려달라고, 다시 데려가 달라고. 하지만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나라는 그들을 잊었습니다. 첫 해에 스물 명이 죽었소. 황열병, 말라리아. 먹을 게 없어서 나무 뿌리를 캐먹고 옥수수를 심었지. 김 선생님은 낡은 창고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창고 안에는 먼지 쌓인 자루들이 가득했습니다. 이게 육십 년간 내가 심은 옥수수 씨앗들이요. 매년 심었소. 혹시나 하면서. 하지만 이 땅은 아무것도 돌려주지 않았소. 일 미터를 자라기 전에 다 타 죽었지. 오백 명 중 절반은 병들어 죽고 나머지는 상파울루 빈민가로 떠났습니다. 왜 당신은 남았습니까? 김 선생님은 부러진 십자가를 바라봤습니다. 떠날 수가 없었소. 여기 내 아내와 첫째 아들이 묻혀 있으니까.
그리고 오기가 생겼지. 이 땅에서 반드시 옥수수 한 알이라도 거두고 죽겠다. 내가 졌다는 걸 인정하기 싫었소. 그는 육십 년간 이 붉은 땅과 홀로 싸워온 겁니다. 그렇게 육십 년이 흐른 이천이십삼 년 겨울, 잊혔던 조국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웬 젊은이들이 양복을 입고 왔더군. 서울에 있는 농업연구소라고 했소. 그들이 이 땅을 보더니 울더군. 그들은 김 선생님의 육십 년 영농일지를 보고 큰 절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너무 늦었습니다. 그들은 김 선생님이 육십 년간 모아온 실패한 옥수수 씨앗 자루들을 열어봤습니다. 그들은 내 씨앗을 보물이라고 했소. 육십 년간 이 땅에서 죽어라 하고 버틴 씨앗들이라고. 이 안에 답이 있다고 했소. 한국의 연구진들은 김 선생님의 실패한 육십 년의 데이터와 그 버틴 씨앗의 유전자를 한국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 그들은 단 세 개의 씨앗을 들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케이 영영일, 케이 영영이, 케이 영영삼. 그 젊은이들이 내게 그러더군. 선생님, 육십 년간 이 땅과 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가 그 싸움을 끝내겠습니다. 그들은 김 선생님의 밭 한쪽에 그 씨앗을 심었습니다. 나는 믿지 않았소. 육십 년을 실패했는데 일 년 만에 뭐가 되겠어. 몬산토도 중국도 다 실패했는데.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씨앗을 심은 지 일주일 만에 김 선생님의 눈앞에서 붉은 흙을 뚫고 푸른 싹이 올라왔습니다. 육십 년 만에 처음이었소. 이 땅에서 푸른 싹을 본 것이. 싹은 미친 듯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컸죠. 비료도 농약도 주지 않았는데 붉은 흙의 독성을 빨아들이며 하늘을 향해 뻗어나갔습니다. 그제야 알았소. 그 젊은이들이 가져온 게 단순한 씨앗이 아니라는 걸. 저는 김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케이 영영일은 육십 년간 이 땅을 지킨 한 이민자의 한과 잊혔던 조국의 최첨단 기술이 만나 탄생한 눈물의 결정체였습니다. 오늘 양반, 김 선생님이 저를 불렀습니다. 내일 수확을 할 거요. 육십 년 만에 첫 수확이요. 당신이 증인이 돼주시오. 다음 날 아침, 천구백육십삼 년 처음 이 땅에 왔던 일 세대 이민자 중 유일하게 남은 김철수 옹이 육십 년 만에 처음으로 수확을 위해 밭에 섰습니다.
옥수수는 거대했습니다. 삼 미터가 넘는 줄기, 성인 팔뚝만한 옥수수. 김 선생님은 낡은 낫을 들었습니다. 손이 떨리고 있었죠. 그는 가장 굵은 옥수수대 하나를 베었습니다. 그리고 옥수수 껍질을 벗겼습니다. 황금색 옥수수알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었습니다. 붉은 땅이 빚어낸 황금빛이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옥수수알 하나를 떼어 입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칠십구 세 노인의 어깨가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옥수수 맛이구나. 육십 년이야. 육십 년 만에 내 땅에서 옥수수가 났어. 그는 붉은 흙을 한 움큼 움켜쥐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나 해냈소. 이 땅에서 우리가 이겼소. 노인은 오열을 했고 오닐은 그저 말없이 그 광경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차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확이 아니었습니다. 육십 년의 한, 버림받은 자의 서름, 그리고 마침내 이뤄낸 승리였습니다. 조국은 그를 버렸지만 조국의 기술은 육십 년 만에 바다를 건너와 그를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몬산토가 돈을 위해 덤볐다가 포기한 땅. 중국이 자본으로 점령하려다 실패한 땅. 한국은 육십 년 전 잃어버린 동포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 이 기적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런던으로 돌아온 저는 네이처 푸드에 긴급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제목은 생명의 역습 K시드가 몬산토를 이긴 방법이었습니다. 이 보고서는 전 세계 농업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몬산토, 바이엘, 신젠타. 모든 거대 종자 기업들이 한국의 그 작은 회사에 천문학적인 금액으로 기술 이전을 요구했습니다. 중국 시노켐은 오백억 달러를 제시했다는 후문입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이 기술은 육십 년의 한이 맺힌 기술입니다. 돈으로 팔 수 없습니다. 대신 한국은 브라질 정부에 파격적인 제안을 했습니다. 케이 영영일 종자를 무상으로 제공하겠다. 브라질 농업부 장관은 서울을 방문하여 엠오유 체결을 하였습니다. 그 조건이 바로 브라질 농업부 장관이 서울을 긴급 방문한 이유였습니다. 브라질 한국 농업협력 조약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K시드 기술은 무상 제공한다. 단, 생산되는 옥수수의 십 퍼센트는 유엔 세계식량계획을 통해 아프리카 기아 난민에게 우선 공급한다. 브라질은 이 제안을 즉시 수락했습니다. 이것은 거래가 아니라 구원이었기 때문입니다. 몬산토가 특허로 식량을 무기화할 때 한국은 기술로 인류애를 실천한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브라질 세하두 전역에 케이 영영일이 심어질 것입니다. 오백억 달러의 경제적 가치는 물론 수억 명의 기아 인구를 먹여 살릴 생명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 저는 보고서를 마치고 김철수 선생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그 붉은 땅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오닐 양반, 내년에 또 오시오. 내년에는 옥수수로 빚은 막걸리를 대접하겠소. 육십 년 만에 그의 목소리에서 처음으로 웃음소리를 들었습니다. 저는 제 보고서의 마지막 문단을 이렇게 썼습니다. 이십 세기 강대국들은 총으로 땅을 빼앗았다. 이십일 세기 거대 자본은 특허로 식량을 무기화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다. 그들은 가장 척박한 땅에 생명을 심었다. 한국이 브라질에 심은 것은 단순한 옥수수 씨앗이 아니다. 그것은 육십 년 전 그 땅에 버려졌던 자국민과의 약속을 지킨 것이며 인류에게 공생의 길을 제시한 것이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생명의 역습이다. 척박한 땅에서 육십 년을 버틴 일 세대 이민자분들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적을 만들어낸 한국의 연구진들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지금까지 감동플러스였습니다.